안녕하세요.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기념일도 많아서 선물 줄 일이 많아지는데 항상 뭘 줘야 할지 고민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실패 없는, 하지만 너무 흔하지 않은 카카오톡 선물 추천 제품들을 준비해봤어요. 카카오톡에 있는 제품들 중에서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오늘은 가격대별로 소개해보려고 해요. 가볍게 주기 좋은 저렴한 가격대의 선물부터 좀 더 성의 표현하고 싶을 때 주기 좋은 선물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부담 없이 선물하기 좋은 만 원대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액막이 명태 키링이에요. 요즘 사람들 행운, 액운 뭐 이런 거에 관심 많잖아요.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연말 연초에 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액막이 명태는 전통적인 풍수지리 소품인데 요즘은 이렇게 귀엽게 키링으로도 나와서 나이 상관없이 주고받기 좋아요. 다음은 이오테 티코스터인데요. 머그컵 아래 예쁜 티코스터 하나 받쳐도 감성이 확 살아나잖아요. 근데 또 꼭 필요한 생필품은 아니라서 사기에는 좀 아까운데 선물 받으면 또 잘 쓰게 되는 템이거든요. 디자인도 체크, 니트, 트위드 패턴 등등 정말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하기 좋아요. 주변 직장 동료나 친구가 이사 갈 때 비싼 거는 좀 부담스럽고 소소하게 챙겨주고 싶다, 그럴 때 주기 딱 좋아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만원대 선물은 누아네임 파우치입니다. 이 브랜드는 특히 이 파우치 색감이 은은한 파스텔 계열이라 예쁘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니까 여러 개 사서 용도에 맞게 활용하기도 좋아요. 다음으로 이만 원에서 사만 원대 선물이에요. 먼저 창옥떡 호박 인절미예요. 창옥떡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오십 년이 넘은 광주의 유명한 떡 브랜드이기도 하고 연예인 간식템으로도 자주 언급된 곳이거든요. 그중에서 특히 호박 인절미가 대표 상품이에요. 달달한 단호박 인절미에 부드럽고 푹신한 카스테라 고물이 붙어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후기도 많은 만큼 맛도 보증돼 있고 성별이나 나이 상관없이 주기 좋아서 가지고 왔어요. 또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니까 보습템도 하나 준비해봤어요. 유리아주 핸드앤립 보습 삼 종 세트예요. 립밤, 핸드크림, 미스트까지 구성된 세트라 실속도 있고 패키지도 너무 예뻐서 받는 순간 기분 좋아지거든요. 이런 기초 보습 제품은 피부 민감한 사람들은 아무거나 못 쓰잖아요. 유리아주는 보습으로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피부 민감한 분들도 순하게 잘 쓸 수 있는 브랜드라 골라봤어요. 온천수로 만들어져서 건조할 때 촉촉하게 뿌리기 좋거든요. 건조한 차 안이나 사무실에서 같이 쓰기 딱 좋아서 주변 직장 동료들한테 선물해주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커피 드립백을 준비했는데요. 바샤 커피 드립백입니다. 커피계 에르메스라고 불릴 만큼 고급스러운 싱가포르 브랜드예요. 저는 파인 플레이버로 추천하는데 이 브랜드 특색을 제대로 느끼기 좋은 맛이거든요. 파인 플레이버 안에서도 종류가 많은데 가장 인기 있는 건 밀라노 모닝 일구일공이에요. 카라멜, 초콜릿 향 좋아하면 밀라노 모닝, 산뜻한 거 좋아하면 일구일공 추천해요. 만약에 깔끔하게 원두 본연의 맛만 즐기고 싶다면 싱글 오리진이나 blended 라인을 골라도 되고 디카페인 라인도 따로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텀블러 많이들 쓰죠. 그래서 선물하기 좋은 텀블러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오덴세의 레고트 루프 텀블러예요. 이게 가격도 괜찮은 편이고 디자인 자체도 깔끔하고 레트로한 색감도 예쁘고 입구도 넓어서 세척하기 쉽거든요. 그리고 레고트 텀블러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텀블러 홀더거든요. 이게 있어서 손에 잡을 때 미끄러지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저도 선물도 받아봤고 준 적도 있는데 다 만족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그립뱅크의 초소형 미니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예요. 이게 사이즈가 되게 작은데 용량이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같이 세트로 온 이 케이스에 넣으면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도 있거든요. 게다가 각인까지 새길 수 있어서 실용적이면서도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을 때 딱인 제품이에요. 이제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오만 원에서 육만 원대 제품으로 가볼게요. 저는 화장품 선물할 때는 되도록이면 얼굴보다는 바디 제품을 선물해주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얼굴은 피부나 스타일에 따라 선호하는 제품이 뚜렷하게 있는 편이거든요. 바디 제품은 취향도 덜 타고 바르는 면적이 넓어서 금방금방 쓰니까 선물 주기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픽해본 제품은 러쉬 리프레시 기프트예요. 러쉬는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할 만큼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라 실제로 주변에 선물도 많이 했는데 이것도 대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편이었어요. 러쉬가 이렇게 선물용 기획 세트를 잘 구성하는데 이건 솝, 젤, 스크럽 이렇게 있어요. 기획 구성이라 용도별로 다양하게 쓰기도 좋고 향도 다 달라서 쓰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 구성엔 Ocean Salt, Dirty Spring Wash, Bohemian Soap 이렇게 있어요. 사용 방법, 용량, 어떤 향인지 다 기재되어 있어서 선물 받아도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플리츠 플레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리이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접시인데 디자인이 실험적인 걸로 유명한 tableware 브랜드예요. 천을 접시 위에 덮은 듯한 디자인이거든요. 너무 난해하지 않고 유니크해서 예쁘더라고요. 식탁 위에 이거 하나만 올려둬도 포인트가 확실히 돼요. 컬러는 화이트, 베이지, 블랙 세 가지가 있어서 집들이 때 주기도 좋고 연말에 흔하지 않고 감각적인 선물을 하고 싶을 때 주기도 좋아요. 다음으로는 잔을 준비해봤어요.
센느파리 크리스탈 고블렛잔 세트예요. 센느파리는 프랑스 파리의 낭만적인 감성을 오브제에 담아내는 브랜드인데 특히 잔 밑부분에 블랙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감성적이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와인잔, 위스키잔, 고블렛잔 등 옵션도 다양해서 받는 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백 퍼센트 수작업 잔이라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실제로 쓰고 있기도 해서 선물했을 때 반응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단순히 음료를 담는 용도뿐 아니라 오브제처럼 선반에 두기만 해도 멋스럽고 연말 홈파티나 특별한 날 분위기를 내기에도 딱 좋은 잔이라 선물하기 좋아요. 끝으로 십만 원 이상 제품들도 가져왔어요. 루메나 감성 미니 조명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인테리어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 쭉 보면 디자인이나 컬러감이나 조명 색이나 하나같이 다 고급스러운 편이라 연령대 높은 분들한테 선물해도 괜찮았어요. 버섯 모양 조명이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긴 한데 이거는 버섯 형태에서 살짝 변형된 디자인이라 너무 흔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과하지도 않아서 어디에 둬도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가 향잘알인 만큼 향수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조말론 코롱 세트입니다. 조말론은 중성적인 향이 많아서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호불호가 크지 않은 브랜드라서 그런지 유독 선물하기 좋더라고요. 이게 본품이랑 미니어처가 같이 있어서 선물하기가 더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또 이 세트 구성이 좋은 게 레이어드하기 좋은 조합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각각 단독으로 써도 좋지만 이 두 가지를 섞어 쓰면 또 새로운 무드를 만들 수 있거든요. 옵션에 있는 이 조합이 레이어링하기 가장 좋은 조합으로 구성한 거라 선물 받는 사람 이미지에 맞게 선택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향수 입문자들도 실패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주면 다들 좋아하더라고요. 마지막은 에스티로더 갈색병 세럼입니다. 이건 정말 이십 대부터 사십 대 그 이상까지 나이 불문 주면 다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안티에이징 세럼으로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피부 톤 개선, 주름, 모공, 탄력, 수분 등등 전반적인 개선을 도와줘서 저도 자주 쓰고 있어요. 선물하는 사람 피부 타입을 잘 몰라도 어지간하면 다 맞는? 의외로 남성분들도 만족도가 높았어서 좀 신경 써서 선물한 듯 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주면 좋아요. 이제 곧 연말이 코앞이고 한창 선물 많이 주고받을 때죠. 고르고 골라서 실패 없는 것들로만 골라봤고 혹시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 이거 진짜 좋았다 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오겠습니다.